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벌써 한 해가 이제 많이 지나가고 있죠. 벌써 구 개월이 지나고 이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옆에, 옆에 사람들하고 한번 서로 인사 한번 나눠보시겠습니까? 우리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예, 아멘이죠. 아멘이라면 내가 이렇게 시인한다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사실 생각을 해보게 되면 어떤 것이 은혜일까? 어떤 것이 감사일까? 어디 그뿐인가요? 신앙 가운데 돌이켜보게 되면 어려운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께서 신앙을 성장하게 도와주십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을 잘 못 깨달았는데 이 어려운 가운데를 걸어가면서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내 마음으로부터 성장함을 느끼게 되지요. 제가 처음에 교회를 개척을 시작한 게 이천십칠 년 구월입니다. 그 당시 처음에 교회를 설립해서 같이 모여서 예배드릴 때 우리 성도들이 질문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항상 뭐였냐면 기도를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기도하는가요? 라는 이야기였죠. 이젠 우리 그 성도들이 이제 기도하는 성도로 변하고요. 이제 찬양을 듣는 성도가 아니라 찬양을 하는 성도, 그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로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바라보게 되면서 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만한 일인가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더군다나 이 팬데믹 가운데 속에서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넘어가시고 견디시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는 기도를 많이 올리게 되지요. 얼마나 감사할까요? 사실 큰 감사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그 탄자니아에서 수고하고 계시는 김, 김금은 선교사님하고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분 연세가 사실 많습니다. 이분이 이 탄자니아를 가게 됐을 때 연세가 거의 제 나이입니다. 오십 대 중반에 가셨거든요. 그 전에 제가 이분을 만나게 됐던 게 제가 이제 창신 성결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 청년 때에 우리 교회 부목사였습니다. 이분이 나중에 담임 목사로 섬김을 받다가 뜻하신 바가 있어서 모든 걸 다 정리하시고 내가 직접 선교하러 현장에 뛰어들겠다라고 해서 부부가 바로 가신 곳이 바로 처음에 가신 곳이 중국입니다. 그곳에서 자리를 잡으시다가 이제 모든 것이 어느 정도 선교 작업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보-, 보내신 곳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어딘고 하니 아프리카였어요. 기도하면서 소망을 품었는데 아, 설마 하나님이 진짜 아프리카로 보내실까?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이런 생각을 하셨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탄자니아라는 곳을 보내셨는데 이곳은 구십구 퍼센트가, 정확히 얘기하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무슬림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계신 이 펠바라, 펠바라는 섬이 있는데 이곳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무슬림을 믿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곳에 소망을 두고 기도하라 하셔서 얼마나 당황을 했을까요? 조사해보고 알아보니 그곳에 선교하러 들어간 사람이 역사적으로 한 명도 없었대요. 자, 그래서 두려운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설마 가게 될까? 항상 설마는 이루어지죠. 그렇게 기도를 했었는데 이분이 길을 열렸는데 어떻게 길을 열렸는고 하니 그 지역에서 경찰들을, 자, 그야말로 그들을 가르치는 태권도를 가르치는 사범으로 비자가 나왔답니다. 그래서 상상도 못한 비자를 받아가지고 그곳에 가서 잠깐 머물리라 생각을 했는데 벌써 십 년이 지나가고 있다고 하지요. 성도 여러분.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역사하고 계시거든요. 이제 이분하고 같이 통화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번 멀리 있지만, 자, 대서양 건너면 금방 오죠. 자, 우리 한번 멀지만 한번 오셔가지고 그 지역의 삶의 이야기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한번 현장 이야기를 들려주셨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얘기를 사실 얼마 전에 나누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매년 한 번씩 돌아오는, 어김없이 돌아오는 추수감사주일이죠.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게 되면 우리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멋진, 그야말로 풍성함입니다. 자, 추수감사라고 하는 것 속에 포함되어 있는 단어 중에 하나는 무엇일까요? 빈약함은 없을 거예요. 가난함은 없을 거죠. 바로 뭡니까? 풍성함, 풍요로움, 가득 참, 채워짐. 얼마나 멋진 단어일까요? 이러한 단어들이 먼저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감사주일을 맞이하게 되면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우리 저도 앞부분에 이야기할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일반적으로 감사라고 하는 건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이러한 이야기였습니다. 바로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런데요, 아이러니한 게 있죠. 내가 감사하는 그 감사의 고백보다 사실은 내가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삶의 감사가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이런 얘기 잘하죠. 알듯 모르듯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사실 자, 이 표현이 너무나 어려운 표현이긴 하지만 말 그대로죠. 내가 살아가면서 아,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셨구나라고 깨닫는 감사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어찌 보게 되면 일상의 평범함입니다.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일상의 평범함이라는 걸 감사하지 않죠. 그런 것처럼 일상의 평범함 속에 스쳐가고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더 많은 감사의 조건이 있다라고 하는 걸 잃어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한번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성경적인 기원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감사주일의 의미가 좀 더 깊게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도대체 감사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깊은 이해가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먼저 말씀을 한번 잠깐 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우리 십사 절로부터 우리 십육 절 말씀, 우리 스크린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까? 자, 이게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년 너희들이 반드시 세 번의 절기를 지켜야 된다라고 명령하신 절기가 있다고 하지요. 뭐라 얘기합니까? 십오 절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유월절이고요. 십육 절에 가서 보니 두 번째 나오는 게 있죠. 바로 뭡니까? 맥추 감사절입니다. 자, 다른 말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하죠. 비슷한 의미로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추수감사절 그 다음 부분을 보겠습니다. 십육 절 후반부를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는 또 뭘 지키라고 합니까? 수장절을 지키라라고 이야기하죠. 자, 수장절은 이스라엘에서 절기적으로 보게 되면 가장 마지막에 맞이하는 추수 감사주일이기도 합니다. 이 수장절을 어찌 보게 되면 거둘 숫자를 쓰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걸 거둬들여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수절이고, 다른 말로 보면 성경에서 이야기, 이렇게 이야기하죠. 뭐라 얘기합니까? 초막절이라고도 하고 장막절이다라고도 표현하고 있거든요. 성도 여러분, 오늘 한번 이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왜 하나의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고 모든 곡식을 거둬들이고 그런 풍성함 속에 있는데, 왜 그곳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감사의 의미를 어떻게 가르쳐주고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생각을 한번 잠깐 보죠. 그들은 이 수장절을 어떻게 지냈는가를 보게 되면 이렇게 지냅니다. 수장절을 맞이했을 때 그들은 한 주간, 자, 수확이 많으니까 그야말로 행복하고 잔치를 벌이고 지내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무엇을 명령하셨냐면, 자, 너희들이 광야 때 생활했던 그러한 천막을 만들어 놓고, 자, 초막이죠. 말 그대로 풀로 만드는 천막입니다. 그러한 천막을 만들어 놓고 그와 같은 장막 안에 들어가서 한 주일 동안 온 가족이 그 안에서 먹고 자면서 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자, 어찌 보게 되면 조금 이해가 안 갈 수가 있습니다. 왜? 풍성한 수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고 그들이 일주일 동안 광야에서 그들이 생활했던 모습을 다시 한번 재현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도대체 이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구약과 신약과 지금을 통해서 바라봤을 때요, 항상 사람들은 풍성함 앞에서는 감사가 나오지만 이 감사 그 다음에 나오는 건 바로 무엇이냐면요, 당연함이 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었거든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 풍성한 사람들, 풍성한 축복 앞에서 감사가 있지만 곧이어서 감사는 사라지고 무엇만 남습니까? 인간적인 교만만 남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모습들을 성경에서는 많이 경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너희들이 풍성함 앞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거든요. 광야 사십 년 동안을 떠올리면서 그 안에서 불편한 생활을 하지만 불편함 속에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인도자 하나님을 깨달으라는 거거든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첫 번째 메시지라는 겁니다. 두 번째 무엇이 있을까요? 성도 여러분, 광야 생활은 어땠을까요? 늘 불신앙의 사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시간을 하나님을 섬긴다, 믿는다고 했지만 하나님 뜻 가운데 속에서 온전히 믿지 못했거든요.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는가 잠깐 한번 볼까요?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번 잠깐 보시죠. 자, 여기 보게 되면 모세가 이야기하는 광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표현하죠. 광야에서도 너희가 이미 경험해 보았거니와 사람들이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을 안는 것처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라고 바로 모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광야 사십 년의 시간을 규정해 줬거든요. 어떻습니까? 모세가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었냐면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던 시간이 바로 광야라고 모세는 고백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이어지는 말씀을 한번 보시죠. 일 장 삼십이 절 말씀이에요. 그런데 모세는 이야기하죠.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했던 선민이었죠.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는 있었지만 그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이 원하고 있고 자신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모습대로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들이 생각하는 광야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과 상관이 없었을까요? 풍요로움과는 상관이 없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복은 무엇일까요? 풍성함입니다.
풍요로움이에요. 가득 채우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만큼 가득 채우는 것이고, 내가 바라는 소망을 가득 채우고 내 욕심을 가득 채우는 것이 바로 그들이 원하는 복의 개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광야의 시간에서 그들에게 주셨던 복은 바로 무엇인고 하니 가득 채워주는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복을 주셨죠. 이끄시는 복을 주셨죠. 너희와 함께하는 이가 바로 만군의 여호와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셨거든요. 그러나 사람들은 보지 못합니다. 무엇을요? 내 것을 가득 채워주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족하다고 느낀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가 뭐 하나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우리가 계획했던 것이 다 이루어지겠습니까? 안 이루어지죠. 어떤 이는 그럴 거예요. 내가 계획했던 것 중에서 이루어지신 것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을 이렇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내년에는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장막절이고 초막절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인가 하니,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대로 충만하고 그야말로 만족스러운 그러한 것을 채우는 것이 감사가 아니라, 부족할지라도 좀 더 내 생각과 욕심 가운데 속에서는 모자랄지라도 그 시간 가운데 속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게 되게 되면요, 많은 부분 놓치는 부분이 바로 무엇이냐면요, 믿음이라고 하는 게 내 생각의 한계 안에 머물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규정하기를 내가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 규정을 하게 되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시길 바라고 기도와 간구하는 모습 안에서만 멈추다 보면 이것을 넘어서고 초월하시고 우리의 삶과 인생을 주관하는 주관자를 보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풍성함이 가지고 오는 또 다른 의미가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추수감사주일의 기원 중에 하나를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바로 지금 이야기하는 사건이 바로 그, 그 기원이 될 겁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천육백이십 년에, 자, 날짜도 정확합니다. 구월 육일 날 메이플라워에 많은 청교도들이 배를 타게 됩니다. 그들이 꿈꾼 것은 무엇이냐면요, 신앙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 신대륙을 향한 이동이었어요. 그들은 이 배를 오르기 전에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었을까요? 신앙인들입니다. 믿음이 깊습니다. 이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는 바로 무엇이었는가 하니, 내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한 번도 행한 적이 없는 그 땅을 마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한 나라 이정하듯이 그들이 믿음의 자유를 얻고 온전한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그들의 모든 터전을 버리고 이제 이 배에 승선하게 됩니다. 그때 승선했던 사람이 총 백두 명이 승선을 하게 되었다고 하죠. 이 배는 육십삼 일 동안 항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천육백이십 년 십일월 팔일 날, 자, 지금의 매사추세츠에 도착을 하게 되었는데, 자, 몇 명이 도착했는가 하니 남자가 칠십팔 명, 여자가 스물네 명, 총 백이 명이 도착을 했어요. 그동안에 배를 타고 오는 동안에서 한 사람이 죽게 됐지만 다시 또 누군가 하나가 태어나서 숫자가 변동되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기도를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으니 앞으로 우리들이 나아갈 그 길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앞으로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기대하면서 나아가자 라고 그들은 믿음을 갖고 나아갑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았을까요? 당시 그 당시에 쓰여졌던 남아져 있는 글 가운데 속에서 기도문이 많이 발견된 것 중에 첫 번째가 이거라죠. 새로운 땅에서 받게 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을 그들은 기대 속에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천육백이십 년에서 천육백이십일 년 사이의 겨울이 역사적으로 가장 추웠다고 합니다. 영국보다 미국 동부가 얼마나 춥습니까? 그런데 역사적으로 가장 추운 추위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 엄청난 추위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으면서 정말로 기쁨과 기대에 가득 찼던 이 백두 명의 사람들이 이제 배를 내려서 새로운 땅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안타깝게도 그들을 기다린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엄청난 추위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 추위를 겪어가면서 어떻게 됐을까요? 백두 명이라는 사람이 추위와 배고픔을 견디지 못하고 죽어가면서 오십 명도 안 되는 사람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기대했던 사건과는 전혀 다른 쪽으로 흐르고 있지요. 성도 여러분, 전혀 다른 쪽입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배고픔과 추위 속에서 죽어갔어요. 그러면서 얼마 남지 않은 오십 명도 채 되지 않은 사람들이 그들이 믿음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또 다른 뜻과 섭리가 있음을 강하게 믿고 서로 서로 돕고 협력하면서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우리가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나아가자 라고 하면서 그들이 끊임없이 읽었던 성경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 말씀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너무나도 잘 아는 성경 구절이죠. 뭡니까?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성도 여러분, 그들은 이걸 왜 어떤 의미로 늘 읽었을까요? 매일같이 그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삶의 현장을 뛰어나가면서 죽음 앞에서 그들은 목도되는 삶 속에서 열심히 살아갔거든요. 그들의 삶은 어땠냐면 정말로 하루하루 삶의 울음이죠. 고통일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씨앗을 뿌립니다. 이 씨앗은 바로 누굽니까? 그들이 하는 현재의 삶이죠. 그들의 삶은 어땠냐면 매일같이 씨앗을 뿌리는 삶이었어요. 그렇게 그렇게 하루하루 씨앗을 뿌리는 삶을 살지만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기쁨으로 단을 거둘 때가 있는 거죠. 바로 언제입니까? 바로 미래적 사건이지요. 성도 여러분, 그렇게 그들의 삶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듬해 천육백이십일 년 가을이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더 줄어들게 되고 사십 명도 채 남지 않았다고 하죠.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처음으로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이 바로 미국에서 말하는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풍성함입니까? 풍성함이 아니죠. 우리가 생각하는 풍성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요, 내 생각이에요. 내가 중심이 되다 보니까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바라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요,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건 풍성함이에요. 누구를 보든지 간에 내가 항상 무엇은 삶을 살아가든지 간에 가득하고 만족하기만을 바라죠. 그러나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무엇인고 하니 풍성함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잃어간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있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사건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셨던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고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 욕심을 채우고 내 생각을 가득 채우는 것이 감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풍성함이 모든 것이 중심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적인 걸 채워주기를 원할 거예요. 그 가운데서 내 욕심을 채워주기를 원할 거고 내 생각을 채워주는 것이 감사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미국의 위대한 목회자인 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죠. 지금 미국의 평화로움은 바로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첫 정착지에 내, 내왔던 그들의 믿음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의 풍요로움은 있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신앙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항상 감사 앞에서 풍요로움을 기억을 하지만 풍요로운 삶을 인도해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속에서 광야의 노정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는 감사 가운데 속에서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는 사실 감사보다는 원망이 있을 수 있고 괴로움이 있을 수 있고 하나님에 대한 아쉬움이 내 마음속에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계절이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이에게는 봄의 계절이 있지만 어떤 이에게는 추운 겨울의 계절이 있고요. 어떤 이에게는 가을의 계절이 있습니다. 가을의 계절이 있는 이를 바라보면서 추운 겨울을 걷는 사람이 내 삶이 무엇인가라고 한탄한다고 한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지금의 너의 겨울은 인내하게 되면 더 큰 가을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 라고 하는 안타까움이겠죠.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만큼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는 것을 채워지는가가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 풍요로운 추수절을 맞이하면서 그들에게 일주일간의 초막의 시간을 가지고 장막을 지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함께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귀함을 깨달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나라의 건설을 시작하면서 그렇게 시작했던 그 첫 발을 디디는 자들에게 왜 큰 희생을 요구하고 그들에게 정말로 가슴속 깊은 곳으로부터 쏟아져 나오는 애절한 씨앗을 그들에게 요구를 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깨달아 나갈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엄청난 은혜가 바로 무엇일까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 가운데 초월자이신 그 하나님이 내 삶의 자리로 내려오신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사건이 바로 그러한 사건 아닙니까? 초월자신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 들어오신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자체가 바로 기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풍요로움을 기대하죠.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죠. 지구 역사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가장 넘쳐나는 풍요 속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큼 풍요로운 거 아니? 이 풍요가 너무 크다 보니까 사람들이 괴로움에 시달리는데 어떤 괴로움에 시달리는 거 아니? 상대적 박탈감에 시달린다고 해요. 무슨 얘기일까요? 풍요롭지 않으면 상대적 박탈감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가난하면요, 괴로울 일이 없죠. 넘쳐나다 보니까 내게 없는 것이 남에게 있게 되면 내가 가난해 보이고 내가 불쌍해 보여요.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이 이러한 상대적 박탈감에 빠지고 시달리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많은 이들이 소망을 합니다. 뭘 소망할까요? 더 큰 만족을 놓고 기도하고 더 큰 만족을 놓고 꿈을 꾸죠. 더 큰 기대를 가집니다. 내가 정말로 큰 기대를 갖고 그것을 가득 채워주신 하나님을 믿지요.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바라보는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요, 신앙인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한 해 동안 돌이켜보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베풀어 주시고 함께 하셨던 그 은혜가 무엇인가 라고 한 번쯤 생각을 하면서 하나씩 둘씩 손가락을 헤아려 보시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헤아려지는 거는 모두가 다 내가 바라봤다는 것이죠. 사람은 내가 바라보고 보는 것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내가 보고 있는 그 시야만큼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거든요. 왜? 나는 거기까지 깨달으니까. 그러나 더 큰 위대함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함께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로 나왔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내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겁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면 그 마음이 복이지요.
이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속에서, 내 삶의 지경 가운데 속에서 함께 하시는 모습들을 우리는 그 마음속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가운데 무엇이 생길까요? 감사가 생기고 은혜가 생기지 않을까요? 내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한 발짝 한 발짝 나감을 깨닫죠. 그것이 바로 순종 아닙니까? 어떠한 무엇인가 성, 예배를 성수하고 기도를 시간만큼 정해놓고 드리고 찬양을 열심히 하고 말씀을 많이 보고, 이것이 순종하는 삶이 아니라 내 마음으로부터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은혜가 내 삶 가운데 채워주고 있음을 깨달으면서 그 자리로 아멘으로 나가는 그 모습이 바로 순종하는 삶이고 감사하는 삶의 기본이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감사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신 하나님 은혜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알든 모르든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늘 감사하시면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 인도하심 믿으면서 그러한 믿음을 붙드시는 우리 모든 우리 한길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